저는 매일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혼자 저녁 일곱 시까지 일을 하는데요. 매일 같은 일상과 목표 없이 하루하루 때우는 데 지쳐가고 있었어요. 시도하는 건 되게 좋아하는데 그걸 꾸준히 지속하는 게 잘 안 되는 사람이거든요. 올 한 해가 끝나기 전에 한 가지는 완성이라는 걸 한번 해보자.
독서를 해야지 생각만 하고 사실은 못하는 날이 더 많았고요. 생각해 보니까 명상이나 요가도 해야지 하면서 진짜 한 달에 뭐 한 열 번도 못했는데 그거를 지금 매일매일 하다 보니까요. 그 부분도 정말 독서와 함께 완전 제 삶의 플러스가 된 것 같아서 정말 너무 좋습니다. 올해 오월 달에 엄마가 돌아가셨는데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서도 집에 와서 막 계속 매일 아침에 이렇게 한 시간씩 앉아서 영어 공부를 했더니 딸이 엄마 정말 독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꾸준히 할 수 있는 이 육십육 챌린지가 있었기 때문에 힘든 일도 다 겪고 잘 지혜롭게 예, 마음 다치지 않고 헤쳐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독서할 때 오늘은 한 문장만 건져보자라는 생각으로 하는데요. 그 문장을 옮겨 적는 방식으로 기록했어요. 그리고 늘 같은 시간에 하려고 노력했어요. 하루 일과 중에라고 정해 설정을 해놓는 것보다 시간까지 정해서 놓으니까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환경 설정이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 책을 제가 머무는 뭐 차량이라든가 뭐 매장 카운터, 주방, 아니면 뭐 침대 거실 뭐 이런 데다가 곳곳에 뭐 눈에 보이는 데에다 놔두면 잡을 테고 어, 잡으면 읽겠지라는 생각으로 습관을 만들었어요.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든 거죠.
자기 전에 항상 책을 읽고 그 책 위에다가 이 육십육 챌린지 노트를 위에 올려놓고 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바로 메모를 하고 했습니다. 그 독서 노트를 쓰면서 제가 단톡방에 공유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제가 쓰다 보니까 너무 좋은 글들이 많아서 한 분이라도 이 글이 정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올리기 시작했거든요.
특히 참가자들이 꾸준히 올리는 부분이 있어서 인증을 아직 안 했을 때에서는 빨리 인증을 해야겠다는 피드백을 주었고요. 그다음에 전에 한번 하면서 수료증 받아봤는데 수료증 받으니까 이게 육십육 일이라는 기간이 또 짧으면 짧고 또 길면 긴데 이 기간 동안 내가 어떤 하나에 대해서 잘 달성했구나, 다른 것도 해볼 수 있겠다, 그런 자신감을 주었습니다.
처음에는 호기롭게 시작했었는데 중간중간 고비가 많이 왔었어요. 그래도 뭐 단톡방 매니저님하고 입주민들이 뭐 서로 응원도 해주고 해서 그 덕분에 완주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매일 책 읽는 게 저 자신도 조금 놀랍고 뿌듯했어요. 어, 나도 독서가가 되어가는 건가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성공을 해봤으니까 이제 다음 도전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아, 제가 꾸준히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사실은 많이 못했어요. 저도 인내심이 좀 부족한 편이라 역시 그 단톡방의 힘이 가장 큰 것 같고요. 처음에는 뭐 그냥 어떻게 보면 의무감으로 썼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데 이제 저녁마다 이렇게 하루를 돌아보면서 메모를 하다 보니까 아, 정말 이렇게 제, 저에게 부족한 부분도 알 수 있게 되고 여러 가지 생각을 정리하면서 쓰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것을 느끼고 그러면서 더 열심히 하게 된 것 같아요. 저녁 약속을 어느 날부터 하지 않게 되었어요. 사실 술도 못 마시는데 술자리에 가 있는 시간이 아깝고 그 시간에 차라리 책을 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서, 그리고 뭐 인스타나 뭐 페이스북에서 막 보내던 시간들도 많이 소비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다 정리하고 거의 육십육 챌린지 하는 시간들로 다 채워가고 있는 걸 보면서 어, 제가 너무 기뻐요.
저에게 가장 좋았던 점은 작은 목표였지만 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완주했다는 거였고요. 부끄럽지만 뭐 사십오 년 동안 제가 살면서 스스로에게 칭찬이라는 걸 처음 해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단톡방을 통해서 열심히 사는 사람들을 보면서 자극도 많이 받았고요. 저와 같은 소상공인들이 요즘 고물가와 뭐 불경기로 많이 힘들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저는 권해주고 싶어요. 다시 화이팅을 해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잖아요.
뭔가를 도전하고 싶은데 망설이는 분들, 저처럼 책을 읽다 말다 어, 거의 그냥 그러다가 세월을 보낸 분들, 작심삼일로 자기 자신한테 실망하는 부분들이 많거든요. 사실은 어떤 목표든지 끝까지 해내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뭔가 이제 도전하고 성취를 맛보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은 꼭 육십육 챌린지를 하셔서 성장을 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